여러분, 버미주니티비의 범이입니다. 자, 그리고 옆에 계신 야채님은요, 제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야채님.
싫어요.
빨리 자기소개하세요.
싫어요.
자, 야채, 야채님은 방금 출석보장으로 어썸팩이 들어왔는데 그쪽에서 송해 무제한이 떴어요. 완전 레전드였어요. 그때 제가 이랬는데, 아무튼 미니게임을 시작하도록 하죠. 따라오세요.
튕겼어요. 잠시만요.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오세요, 야채님.
빨리 갈게요. 잡았다.
자, 방 생성할게요. 자, 본버맨 모드입니다. 본버맨. 요거는 거의 크레이지랑
크레이지 땡키드?
똑같아요. 네. 자, 야채님. 근데 다음엔 어떤 게임을 하실 건가요?
왜요? 몰라요.
자, 그럼 다음 야채님은 야채님은 오늘 게, 버미주니TV 게,
처음이라서 어색해요. 기회가 뭔가요?
게스트 출연, 출연으로 처음이자 마지막 게스트 출연으로. <laughs>
참 치사하군요. 이 유튜브가.
아, 개뻥이에요.
저기요?
범이 양.
살려주세요! 아!
안녕히 가세요, 야채님.
아니, 나 백신이 없었으면 저 죽었어요.
어, 야채님 저기 계시네요.
아이고, 님도 가까이 계시네요. 여긴데요.
범이님, 범이님이라고 해, 해야죠. 왜 님이라고 하세요?
어색하니까요.
그러면 저도 당신 보고 님이라 할게요. 님!
왜요?
저 죽었어요.
잘 죽어요. 뭐야, 진짜네? 제가 이겼네요. 잠시만요.
자, 야채님이 얼마나 사악하면은요.
자, 조용히 하세요.
왜요? 왜요? 왜요?
얼마나 사약하냐부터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자, 야채님, 남자답게 가운데에서 싸움을 시작하도록 하죠.
벌써 가운데 올 수 있어요. 하이요.
하이요. 자, 전 가운데 이미 왔어요. 자, 뚫어드릴게요.
알아요. 나 템 먹을 건데요.
아씨.
수고하세요.
안 죽었는데요?
이게 왜 안 죽는데요? 억울하네.
오, 씨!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이지하네.
제가 일부러 죽었는데요. 그 이유는요. 요 본벌 모드 버미주니티비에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딴 거 하게요. 야채님 나오세요.
못 봤는데요?
자, 이번에는 사람들이 많은 곳으로 갈게요.
자, 무시받았습니다.
자, 나오세요.
광장일 들어오세요.
광장 일 다시 일로 오세요.
찌돌이 신고한대요. 뭐야?
광장 일 다시 일로 오세요.
어디 있으세요? 여기 있네.
저,
범위 좀 비고.
자, 따라오세요. 야채님.
왜요?
근데 이거 유튜브인데 재밌는 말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
벌은 영어로 레인.
노잼이네요.
그래요? 그럼 유튜브 그만두겠습니다. 주인님, 제가 진짜예요.
라고 말하시네요.
네?
어?
해피님. 아!
자, 이번엔
<laughs> 하트 안녕하세요. 범위준비고입니다. 스킵해주세요. 이러네요.
네.
더러워요.
더럽다고 하는 당신이 더 더럽네요. 아, 어떻게 기침을 그렇게 더럽게 하실 수가 있...
조용히 하세요.
죄송합니다.
매니저한테 그러는 거임?
매니저라니요. 버미주니티비는 매니저 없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나중에 유명해지면은 생길 거예요.
이 사람이 레벨이 제일 높은데 제일 재미없고 생긴 게 제일 멍청해요. 죄송합니다, 해피님.
자, 한 명만 더 들어오면 게임 시작할 거예요. 왜 이렇게 안 올까요? 야, 버미주니티비 너무 노잼 될 것 같은데.
그래요? 그러면은 때려칩시다.
장난해요?
아니에요? 왜 이 사람은 엠블러가 없을까요? 있네요? 아닌가?
엠블럼 착용을 안 한 거예요.
그래요? 너무 불쌍하네요.
아마도 없는 게 아닐걸요.
저 실수로 나갔어요. 어이, 어이.
나오세요.
이 방은 터졌어요.
자, 다른 사람들이 만든 방에 들어가도록 하죠.
자, 다 분버맨이네요.
없네요? 이런 본부, 아.
이야기 방밖에 없네요. 그리고
자, 오세요.
유튜브를 처음 해서 좀 어색하네요.
어, 해피님 또 들어오셨네요.
어, hi hi. 님? 회피하지 못했다고 한다. 어. 이러다가 나가면 진짜.
당신 그러면 신고 먹어요.
그래요? 죄송합니다.
정면 보기. 저 사람도 죄송하잖아. 사전다. 저녁이는 누구일까요?
요 버미주니TV 너무 재미가 없어지는데 재미없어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범인은 유튜브 싫어요 누르지 마세요.
네.
와, 홍보는 저
싫어요 누르면 집에 찾아가. 아, 죄송합니다.
싫어요 누르면 빡빡이.
네, 싫어요 누르면 빡빡이. 야채님 감사합니다.
네. 자고 있읍시다.
잠깐만요. 계세요, 야채님?
안녕히 계세요.
아니, 나오지 말고.
어, 회피니, 어? 회피니 자꾸 깜빡깜빡거리는데요? 저기요? 언제 들어오시죠? 빨리 들어오세요. 나왔습니다, 저.
네, 야채님.
어디 있는데요, 여긴데?
그냥 저희 둘이서 지리그 하도록 하죠.
제가 축구를 말할 것 같으면은 제가 이 범위를 제칩니다.
자, 과연 뱃살이, 뱃살이 많은 저를 과연 무빙할 수 있을까요?
아씨. 어? 조금 발려요, 저? 뭐야, 저런 거는 나도 몰랐는데? 이건 알려줬습니다, 이 사람이.
자, 내 꼴이에요.
저는 이 제이리그를 많이 안 해봤습니다. 근데 저 사람이 약점하게 안 알려줬죠? 그거는 저 사람 잘못입니다. 알겠죠?
그거는 모르는 당신이 잘못한 거 아니에요?
이거는 만든 유튜브 내가 방금 홍보까지 해줬는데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이번 판은 좀 봐주면서 할게요.
괜찮습니다.
그럼 어쩌라는 얘기예요?
잘 하지 마세요. 봐줘요, 봐줘요, 봐줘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알겠습니다. 공 여기 차버릴게요.
오케이요. 이때다. 오, 좀 해줘요.
전 봐준 거예요.
해요 좀. 자, 제이리그는 제이리그는 똥만 게임이었습니다.
자, 다음. 자, 이번에는 진짜 봐줄게요, 봐줄게요. 너무 노잼이에요.
봐주는 거 맞죠?
네. 네. 가져가세요.
싫어요.
아, 골 넣으세요, 골 넣으세요. 저 가운데에서.
와, 드디어 골을 넣었어요. 정말 신기해요.
자, 이번에 안 봐줘요, 저.
왜 근데 이 영상에 편집이 없... 음. 응? 억울해요? 억울해요? 방금 뺐었는데? 어? 어, 억울합니다, 이거.
자, 골 넣었어요.
버비 좀비고 선수의 날카로운 슈팅.
자, 한 판 더 하...
나갔어요, 실수로. 이미 시작되고 나 깜짝 게임이라는데요?
아, 다시 들어오세요.
됐습니다.
어? 시작할게요.
네덜란드 팀.
어? 시작할게요. 아.
아, 뭐야. 야, 다 레드였는데.
그러면 한 명만 더 들어오면은 시작하는 걸로.
파란 대박비님, 저한테 약간 됐어. 아직인가? <laughs> 추워, 추워, 추워. 십일월 이십일일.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그리고 몸살 조심하세요.
네.
그리고 차가운 거는 드시지 말고.
아, 그리고 지금 블루팀이랑 숫자가 못, 맞지 않아가지고 못하는데 어떡...
그리고 이 사람 헛소리 하는데요? 왜 red red red?
맞아요.
모두 레드네요? 아니!
자, 시작할게요.
됐습니다.
자, 저희 둘이 팀이에요, 야채님.
와,
자, 잘해보도록 하죠.
알겠어요. 자, 자고 있을게요. 혼자 캐리할 거라고 믿어요. 야, 어디 있습니까? 응? 저기 있네. 얘들아! 안 돼, 씨. 진짜. 내가, 내가 어그로를 끌게.
어.
가자.
자, 오케이. 골 넣었어요.
예! 메시, 아, 훈에, 아, 메시군요. 오, 저 파란 새벽빛. 칙! 아, 어, 이거는 큰일 날 것 같은데.
자, 바로.
어.
오, 잠깐만요.
아! 와, 잘하네요.
자, 야채님, 만약에 야채님이 공 받으시면 저한테 패스 주세요.
네.
야채님 골키퍼 하세요, 골키퍼.
뺏었어요. 여기. 아, 아 진짜. 화람 더럽게 안 돼요. 화람 더럽게 안 되네요, 진짜. 억울해요? 저 뺏었는데? 어, 뺏었네요. 씨, 점심 공격. 점심 공격. 점심밥은 역시 비빔밥이지. 찍! 아!
헛소리 하시네요, 야채님이.
억울하네요. 와, 억울하네요.
아, 지금 저희 너무 추워요. 그래가지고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십일월 맞을 거예요.
맞죠, 맞죠? 맞죠, 맞죠?
맞춰! 아, 오, 뺏었어요. 자, 이제 그리고 뺏기지만 않으면 님 왜 자살골? 정신 공격! 점심밥 공격!
오케이, 뺏었어요, 뺏었어요.
점심밥은 비빔밥? 어? 좀만 위로.
오케이, 골!
게임이 말이지. 너무 저세상 텐션이야, 난.
그러게요, 저 세상 텐션이었어요.
어디 억울해요? 응? 억울해요? 억울...
억울해요, 억울해요.
응? 억울해요? 어, 뺏었어요?
오케이, 뺏었어요. 찌찌뽕이요?
어? 더러워요?
앞으로 뻥 차요?
어?
받으세요?
어, 뺏겼어요?
<laughs> 어, 다시 받았어요.
응?
자, 골 넣어요? 골.
예! 자, 이제 저 사람을 내보냅시다.
오케이, 이겼어요.
오케이!
자, 나오세요.
나이스! 네, 알겠어요. 파란 새벽빛이랑 제, 어, 또, 이 시국에?
자, 나오세요.
자, 이제 바꿔 파티 합시다.
어떤
네, 방법 부탁드릴게요. 나오세요. 제가 방 만들게요.
자유, 자유 몇입니까?
자유,
<coughs> 네?
자유 사로 오세요.
네? 네.
자유 사요.
네? 네. 사람들이 적어야 우리가 어 뭐야?
따라오세요.
갑자기 스킨이 바뀌었어요? 갑자기 좀비 스킨이 바뀌었어요?
아, 그거 상관없어요. 빨리 오세요.
아니야, 많이 상관이 있을 것 같아. 잠시만요. 어? 좀비 스킨 없어요, 저.
아, 빨리 들어오세요.
터키픽시다. 어디입니까?
잠깐만요. 제가 당신 초대할게요.
아닙니다. 제가 초대할게요.
아, 저 이미 만들었어요.
아, 초대했다네. 들어가.
자,
자, 빵! 청새치 쭈라빵! 제발.
자, 막게임, 이 게임을 막게임으로 하도록 하죠.
과연판 설치 중 이거 제가 제일 잘하고 저 사람이 제- 저 버비님이 제일 못하는 거예요.
네.
청새치 쭈라빵? 잠깐만, 이거 썸네일로 나왔었어. 왜 썸네일로 나온 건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당신이 그랬잖아.
제가 썰라인 한 거 아니에요. 의문님께서 썰라인, 응?
썸네일?
썸네일을 하신 거예요.
왜 근데 썸네일 사진이 없는데? 썸네일 만들기 어렵게 어렵겠지.
아, 아, 요거 핸드폰이 너무 좀 그래서.
어? 억울해요. 방금 안 맞았어. 저 잘하죠?
아니요.
아니 왜 당신이 제일 못하고 있어 지금? 뭐 두 명이니까 제일 못하는 건 모르겠는데.
주린님보다 잘해요.
제가 더 이겼는데요? 제가 이겼어요, 님.
완전 못하시네요.
아이고, 결국엔 내가 이겼네요. 제가 이겼습니다.
억울하네요. 저 그래도 다 맞췄으면 솔직히 일 점은 더 추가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정화짜장 공유주 이거 우리 둘 다 못하는 거예요. 이거 잘하시는 분 모집.
네. 딕스님, 아,
죄송합니다, 시끄럽게서.
딕스티비 잘해요.
에이에스엠알 들려줄게요.
지금 여기가 놀이터여가지고요.
됐습니다. 똑같네요?
장난해요?
네. 아니요. 똥 같다고요.
아, 장난 아니고요. 어떻게 그런 심한, 험한 말을 하실 수가 있어요?
시청자분은 돈 같고. 됐, 됐죠? 됐죠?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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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전 모르겠지?
망했지, 저?
저도 망했지?
저 이렇게 했는데요? 어? 이건 전혀 도토리가 아니라 리볼버인데요? 이거 보면은 진짜 웃길 겁니다, 시청자분들.
아.
와! 이겼는데요, 님이?
<laughs> 야채님 엄청 못하시네요?
와우! 와우! 이걸 이겨? 와, 잘 만들으셨네. 왜 이게 망한 거예요, 님?
오케이. 저거 범이가 제일 잘하는 거예요. 저 야채님은 저 엄청 못하거든요.
근데 제일 억울한 게 왜 내가 내가 뭐였지? 내가 먼저 일 등이었는데 왜 제가 그거죠? 이 등이죠? 어, 저 탈락입니다. 토잉! 토잉! 오?
또잉!
어?
또잉!
어?
앙?
토잉! 어?
오케이.
토잉! 어?
아!
토잉! 어? 토잉! 어?
아!
토잉! 어? 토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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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잉! 어? 토잉! 어? 토잉! 어? 토잉! 어? 토잉! 어?
근데 이거 야채님 꽤 잘해요.
토잉! 토잉! 토잉!
자, 이제 진짜 시작이죠?
수상한 수상. 어? 버티고 있어요, 저 그래도. 이겼습니다!
자, 야채님 승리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 문상 주세요. 어때요?
시작하세요.
를 레벨업 십! 이런 십.
자, 나가지 마세요. 여기서 엔딩 찍을 거예요.
나갈 뻔했어요, 이미.
자, 저 한 칸 띄어 옆에 쓰세요.
싫어요. 왜요?
엔딩 찍을 거예요, 이제.
벌써요? 네, 네.
네. 분량 다 나왔어요. 자, 버미주니TV 구독과 좋아요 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버미주니 게임즈로 돌아, 돌아오도록 하죠. 자, 다음에 만나요. 안녕!